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이일 금요일 교과 나눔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제삼 기 에베소서 연구의 제십삼 과 화평을 누리라 마지막 시간입니다. 우리는 지금 한 주일이 끝나는 마지막 시간에 서 있습니다. 또 이렇게 한 주일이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 지나가는 한 주일의 시간은 이렇게 지나가고 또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한 주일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이 시간들을 가장 보람되고 가장 의미 있고 가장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들로 만든다면 우리의 그리스도인의 세계가 얼마나 아름답겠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이 모든 시간들을 가장 최고의 순간들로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금요일 교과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기도드리고 금요일 교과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저희들에게 새로운 한날을 주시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특권 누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들을 날마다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재창조되어지고 거듭나고 변화되는 삶을 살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모든 시간들을 하나님께 돌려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 하루의 삶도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펼쳐서 말씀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발견하기를 원하오니 이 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는 이번 주에 에베소서 육 장에 기록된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서, 사탄과의 영적 전쟁을 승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군대인 교회가 무엇을 준비해야 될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것은 전신갑주로 설명되어진 여섯 가지였습니다. 그리고 전신갑주로 준비된 이것을 가장 잘 활용하기 위해서 서로를 위해 연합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금요일 교과 시간에는 하나님의 군대인 교회가 사탄의 공격에 우리가 준비할 것들을 가장 효과적으로 잘 활용하기 위해서 수반되어야 할 연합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교과책에 나와 있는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투 중인 군대는 모두가 협력하지 않으면 혼란에 빠지고 약해질 것이다. 병사들이 서로의 위치와 일을 고려하지 않고 충동적인 생각대로 행동한다면 그들은 독립적인 원자의 집합체일 뿐 조직된 몸으로 기능을 하지 못할 것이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병사들은 조화롭게 행동해야 한다.
바울은 교회가 서로 협력하지 않고 충동적으로 자신의 생각대로 행동한다면 승리하지 못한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 사실을 알려주기 위해서 바울은 하나님의 군대인 교회를 한 몸의 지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삼십 절에 보면 우리는 그 몸의 지체임이라. 교회는 하나의 하나님의 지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따로따로가 아닌 한 몸을 이룬 하나의 지체, 하나의 개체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탈무드에 보면 이런 문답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질문입니다. 만약 갓난아이가 두 개의 머리를 가지고 태어났다면 이 갓난아이는 두 사람일까요? 한 사람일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어떤 사람은 머리가 둘이 있기 때문에 두 사람이라 할 수 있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러나 어떤 사람은 몸이 하나이기 때문에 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갓난아이는 한 사람일까요? 두 사람일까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한 몸에 두 마리를 가진 이 갓난아이는 한 사람일까요? 아니면 두 사람일까요? 탈무드에는 이 질문에 대한 명확한 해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대답이 이렇습니다. 한쪽 머리에 뜨거운 물을 부으면 다른 쪽 머리가 같이 비명을 지르고 아파하면 이 아이는 한 사람이고, 그러나 그와 반면에 한쪽 머리에 뜨거운 물을 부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쪽 머리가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아니한다면 이는 두 사람이다라는 대답입니다. 명확한 대답이지 않습니까? 유대인들은 이 문답을 통해서 유대 민족이 어떤 민족이냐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즉 유대인들은 자기 민족이 박해를 받으면 자기와 함께 그 아픔을 느끼고 소리지르는 민족이라는 것입니다. 자기 민족에 슬픈 일이 있으며 그것은 자기의 슬픔이고, 자기 민족에게 기쁨이 있으면 그것 또한 자기의 기쁨으로 생각하는 민족이 바로 유대 민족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미국에 있는 유대인들이 박해를 받는다든지 아니면 러시아에 있는 유대인들이 박해를 받는다든지 라는 소리를 듣게 된다면 내가 비록 그곳에 내 몸이 있지 않다 할지라도 나는 그들과 함께 같은 감정을 가지고 같이 소리 지르는 그 민족이 그 유대 민족이라고 그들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진짜 유대인은 어디에 살든지 상관없이 같은 고통을 느끼는 한 몸이기 때문에 같이 아파하고 같이 기뻐한다라고 그들은 주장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알지 못하지만 어찌되었든 그들은 영토도 주권도 없고 오직 국민만 있는 민족으로 천년이 넘는 시간을 살아왔습니다. 특별히 히틀러는 이 유대민족을 말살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시도를 했습니다. 그 엄청난 시련 속에서 그들은 그 많은 것들을 견뎠고 그들은 살아남았고 마침내 그들은 한 나라를 다시 이렇게 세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유대인이 한 몸이란 사실을 인정했기 때문에 살아남을 수 있었던 저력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 몸의 지체인 하나님의 군대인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형제의 고통에 같이 아파하고 서로 공감하면서 한 몸으로 서로 협력하고 자신의 기능을 다할 때에 비로소 교회는 사탄과의 영적 전쟁에서 단합된 힘으로 승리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교과책에 나와 있는 부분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만을 소중히 여겨서는 안 된다. 주님의 백성들이 이것을 이루지 못한다면 한마음, 한 목적, 하나의 위대한 목표에 헌신하는 완전한 조화를 이루어야 할 곳에서 시간과 노력이 낭비되고 노력해도 성과가 없을 것이다. 연합은 힘이다. 한 머리 아래에서 하나의 고귀한 목적을 위해 조화롭게 협력하는 소수의 거듭난 영혼들은 모든 전투에서 승리를 거둘 것이다. 교회의 연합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는 여러 가지 다방면을 통하여서 설명하고 우리는 그것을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연합을 이루기 위해서 중심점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한 머리 아래서 하나의 고귀한 목적을 위해서입니다. 바울은 이 사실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권면을 살펴보면 누구를 중심으로 교회가 연합하기 위해서 누구를 중심으로 뭉쳐야 할지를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자의 충만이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군대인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이기 때문에 서로 사랑하고 연합해야 한다는 것이고, 그리고 또한 예수님 때문에 교회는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면서 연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구의 명령하에서요? 교회의 머리 되시는 하나님의 명령에서입니다. 만약 우리 몸이 대뇌의 명령을 무시하고 각 지체가 각자 알아서 판단하고 생각하여 행동으로 옮긴다면 우리 몸이 정상이 될 수 있겠습니까? 분명히 대뇌에서는 교회를 가라고 명령을 했는데, 그러나 손은, 각 지체의 손은 이것을 거절하고 부엌으로 달려가서 설거지를 한다거나 아니면 또 발은 방귀를 들어서 뒤뜰로 나가서 산에 올라간다거나 이렇게 된다면 대뇌의 움직임의 그 명령하에서 우리 몸이 아주 연합된 가운데 조화롭게 행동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각자 다른 이상한 형상으로 돼서 아마 정상인의 삶을 살기는 불가능할 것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교회의 머리 되시는 하나님의 명령하에 각 지체인 우리들이 예수님 때문에 연합하고 예수님 때문에 서로 사랑하고 예수님 때문에 서로를 이해한다면 그때에 비로소 교회는 어떻게 된다? 올바른 연합을 이룰 수 있다라고 권면하는 것이 바로 바울의 권면입니다. 우리는 교회의 구성원으로서 교회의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 중심으로 자신의 역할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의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가 부여한 교회의 권위를 인정하고 복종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입니다. 그러므로 결국 교회가 교회다울 수 있는 비결, 가장 아름다운 교회가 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이냐면 교회가 교회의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중심으로 일사불란하게 움직일 때 그때에 가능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에스겔 십 장에 보면 바벨론의 포로 잡혀갔던 에스겔 선지자가 한 이상을 보게 되는데 여호와의 영광이 고국 예루살렘의 성전에서 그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에스겔 십 장 십팔 절에 보면 여호와의 영광이 성전 문지방을 떠나서 그룹들 위에 머무르니, 왜냐하면 예루살렘 성전이 하나님을 섬기는 성전인데 하나님의 성전을 섬기는 그 성전 안에 하나님을 섬기는 그것들 대신에 누가 있었냐면은 온갖 우상들, 담무스와 질투의 형상과 각종 짐승들, 그뿐만 아니라 태양신과 이방신들로 하나님의 성전에 가득하였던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여인들은 그것들을 섬기기에 바빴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계신 곳이 아니라 이방신으로 가득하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의 영이 성전을 떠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구약에 하나님의 성전이, 예루살렘 성전이 성전다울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이냐면 성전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영광이 그 성전 안에 가득할 때에, 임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인정하고 경배할 때에만 가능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오늘날 우리 교회가 교회다울 수 있는 비결은 무엇이냐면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섬기고 경배할 때에, 그리고 그분의 명령에 순종할 때에 가능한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연합해야 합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중심으로 연합해야 합니다. 교회는 예수님 중심으로 연합해야만이 우리는 교회다운 교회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예수님 중심으로 연합하지 아니한다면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라는 간판을 달고 있을지 모르지만 그 교회는 더 이상 교회가 아니라 어떤 특정한 사교단체에 불과할 것입니다.
마치 에스겔의 환상에서 본 것처럼 같은 예루살렘 성전이지만 겉으로 보기에는 하나님의 성전이지만 그러나 여호와의 영광이 떠남으로 말미암아 그곳은 더 이상 여호와의 영광이 임재하지 않는 여호와의 성전의 기능을 상실한 것과 다를 바가 전혀 없다라는 것입니다. 연합은 힘이고 그리고 분열은 쇠약입니다. 사탄은 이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동원하여서 우리의 마음의 원한과 불화의 마음을 일으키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절대로 사탄이 기뻐하는 마음을 가져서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군대인 교회가 분열하는데 일조하지 않아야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연합해야 하는 이유는 너무나 간단 명료하지 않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 때문입니다. 다른 그 어떤 이유가 아니라 바로 오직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연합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각 몸의 지체들이 머리를 중심으로 연합해야만 우리가 온전한 몸, 건강한 몸을 가질 수 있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 예수님 중심으로 이 교회가 움직일 때, 각 지체가 연합할 때 오늘날 우리에게 주어진 이 교회는 교회다운 교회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눈에 혹시 교회가 비록 약하고 결함이 많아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교회에 권위를 부여하셨기 때문에 교회는 하나님 때문에 연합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날 밤 겟세마네 동산에 피땀 흘리시며 기도하신 내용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의 연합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저희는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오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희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저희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님께서 그 절박한 순간에 눈물로 우리의 연합을 위해 기도하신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순간순간 우리의 마음에 분열의 마음이 싹튼다 할지라도 예수님 때문에 연합을 선택하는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자기의 생명을 내어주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를 위해 자신의 외아들을 내어주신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분열 대신에 연합을 선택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 때문에 못하신 것이 없었는데 우리가 왜 예수님 때문에 연합하지 않는 것을 선택한단 말입니까? 사탄이 우리의 교회를 분열시키고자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연합해야 합니다. 그 명령에 순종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 모두 교회의 분열의 씨앗이 아니라 연합의 씨앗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번 주 교과를 모두 마치고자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우리에게 속해 있는 교회를 불쌍히 여기사 하나님으로 인하여 이 교회가 든든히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교회의 지체인 우리들이 교회를 연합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사탄이 아무리 우리가 속해 있는 교회를 흔든다 할지라도 아버지, 우리가 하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우리 각 지체에 있는 모든 교회 성도들이 연합을 선택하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우리의 마음속에 하늘을 사모하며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